안녕하세요, 에그홀더입니다. 이렇게 맵에 현재 위치가 뜨게 되고 오픈 에그로 들어가서 사진을 3장 선택하고 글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에그를 심게 되면 로딩 화면이 나오고 다시 맵에 보면 이렇게 자신의 현재 위치에 글이 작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글을 클릭하게 되면 에그 엽서로 들어가게 되고 여기서 자신의 그 에그가 자신의 위치가 에그가 현재 찍혀있는 위치 반경 300m 이내에서만 깃발을 꽂거나 댓글을 달 수 있습니다. 만약 자기 반경이 멀리 멀리 있는 에그에 깃발을 달려고 할 때는 에러 메시지가 뜨고 깃발이 달리지 않고 그리고 댓글도 작성할 수가 없습니다.